이제 대학교 등록금 현황을 보는데 1위가 연세대? 아, 이거는 근데 그 국제대학교, 연세대 안에 국제대학교가 있죠. 언더우드 대학이라고. 언더우드 대학 그쪽이 등록금 엄청 끌어올리나 보네요. 915만 원. 명지대는 근데 조금 의외인데, 근데 인원수가 적다. 와, 근데 연세대가 3,500명에 915만 원은 대단한데. 왜냐면 다 인원수가 적잖아요, 지금. 와, 이화여대도 장난 없네. 연세대 이화여대 투탑이네. 왜냐면 사람 대비 저렇게 많이 나오기가 쉽지 않은데. 생각보다 고려대가 되게 적네. 인원수 진짜 많다. 보니까 서울대도 그렇게 또 싸진 않더라고요. 서울대도 여기 밑에 있긴 한데 601만 원이야. 601만 원이면 솔직히 그렇게 싼 건 아닌데. 부산 외국어대 입학전이 3,200명이구나. 서울대가 꽤 많이 들어가는구나. 서울대에 사람이 이렇게 많았어? 서울대 사람이 많긴 하네요. 근데 제일 싸다는 것도 별로 싸진 않네. 그렇게 싸진 않네. 전체 평균. 그러니까 한국의 대학 등록금 꽤 비싸졌어요. 와, 1위 연세가 대단하긴 하네. 진짜 이 인원에 고려대가 나름 싸네. 근데 이런 걸 보면 사실 이제 대학 수준이 이제 한국 대학도 돈을 많이 받잖아요. 밥값을 해야 돼. 밥값을 예전만큼 못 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그러한 말이 많아서 조금 가슴 아프긴 한데, 아니 더 웃긴 거는 고려대는 분교가 본교보다 더 비싸네. 뭐야 이거. 와, 분교도 많구나. 1449명. 근데 솔직히 연세대랑 고려대 분교분들도 잘해 주셔야 돼요. 저는 근데 악감정은 없어요. 근데 서로 서로 싸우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던데 그러지 마시고 사이좋게 지내야죠. 글로컬, 인하대. 와, 비싸긴 하다. 한국대학교 제일 싼 게 서울대라고 나름 올려놓은 것 같은데 601만 원도 제일 싸도 601만 원도 싼 게 아니죠. 601만 원도 싼 게 아니죠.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왜 이렇게 비싼 거야?